안녕하세요, 이브랜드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풍선 강아지 한국 여행. 자, 이번 컨텐츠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냐면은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작하는 것입니다. <laughs> 어떤 식으로 촬영할 건지는 바로 여기 안내를 보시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먼저 한번 제가 촬영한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보셨나요? 5초에서 10초 정도 되는 영상을 각 업체별로 받아서 같이 이제 챌린지식으로 제작을 할 것입니다. 이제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따로 준비해서 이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해줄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대략 20명은 하지 않을까는 생각하고 있지만 20에서 뭐 많게는 100명까지인데 일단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. 서울에서 이제 강아지가 내려오는 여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도랑 각 업체의 주소도 이제 안내문에 다 적어서 같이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코로나 시대죠. 그래서 좀 풍선업계나 이 이벤트가 많이 죽었습니다. 그걸 좀 더 돕고자 해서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. 이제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고요. 같이 이제 잘 되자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했으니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